안녕하십니까, 윤세입니다. 폐업 상담일지 수유역 네일샵 상담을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3000원 짜장면이 있는 똘끼차이나에서 간짜장, 탕수육, 홍합짬뽕, 유린기를 먹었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제 경력 중에서 소상공인 관련 경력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유역 네일샵 상담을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똘끼차이나라는 곳에서 식사를 했는데요. 똘끼차이나의 위치는 대충 이 정도에 있고요. 주소는 강북구 도봉로 97길 1에 있습니다. 수유리에는 두 개의 큰 상권이 있습니다. 예전 최강자였던 먹자골목 상권이 이쪽이고요. 그 다음에 4호선 수유역이 생기면서 신흥강자가 된 상권이 바로 이 상권입니다. 상권의 힘, 즉 상권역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에 최강 요소는 전철역이라는 걸 증명하듯이 전철역 상권의 상권역이 이 중에서 제일 큽니다. 네일샵 상담을 갔다 왔습니다. 매출액이 갈수록 줄어들어서 폐업을 결정하신 분입니다. 가장 중요한 폐업 시기와 받을 수 있는 지원 및 혜택에 대해서 궁금해하셔서 현재 받을 수 있는 폐업 지원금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내용과 시기에 대해서도 알려드렸습니다. 상담을 마치고 주변 상권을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곱창으로 유명한 황주집이 아직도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어서 흐뭇했습니다. 주변 상권 둘러보고 제가 선택한 곳은 바로 똘끼차이나입니다. 가장 먼저 가서 어떻게 주문하는지 그리고 메뉴 보는 사이에 뒤에 분들이 먼저 가셔가지고 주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주문하는지 볼 수 있었습니다. 다행이었습니다. 매장이 넓지는 않지만 저처럼 1인 식사가 가능한 테이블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혼자 식사하러 갔는데 4인 테이블만 있으면 저도 조금 망설여지거든요. 제일 싼 메뉴는 군만두로 2,000원, 그리고 짜장면이 3,000원입니다. 가격을 보면 정말 있을 수 있는 가격인지 의심이 갈 정도입니다. 주문, 밑반찬, 물, 음식 가져오기, 그리고 식사를 한 후 그릇을 주방에 가져다 놓기 등 모두 셀프 서비스입니다. 확실히는 모르겠지만 제가 나올 때까지 사장님 혼자서 음식을 조리하는 것 같았고요. 당연히 직원은 안 보였습니다. 제가 이날 먹은 음식은 간짜장과 탕수육이었습니다. 간짜장 4,000원, 탕수육도 4,000원입니다. 8,000원으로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참 놀라웠습니다. 간짜장과 탕수육의 양과 질은 제 생각을 뛰어넘었습니다. 그 이상이었습니다.
상담 2일차도 이곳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가성비를 무시할 수 없었고요. 다른 음식들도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먹은 음식은 바로 홍합짬뽕과 유린기입니다. 홍합짬뽕 4,000원, 유린기는 5,000원, 합이 9,000원입니다. 메뉴에 유린기라고 나와 있어서 유린기 아닌가 하고 AI한테 물어봤더니 유린기가 표준 표기라고 합니다. 다음에는 저녁에 와서 꼭 쇠주와 저녁 메뉴들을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저녁 요리 가격은 4,000원과 5,000원 딱 두 가지입니다. 2인 이상이 술과 안주 1인 1개를 주문하면 홍합탕과 후식 짜장면이 서비스로 나온다고 합니다. 진짜 대박입니다. 똘끼차이나 다녀와서 느낀 점은 가성비가 좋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식의 질도 생각보다 좋다는 것입니다. 저렴하기 때문에 양과 맛이 별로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먹어본 결과 꽤 괜찮은 양과 맛이어서 더욱 좋았습니다. 반드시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웃으며 보낸 시간은 신들과 함께 보낸 시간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